또 여러분의 애인이 한번 또 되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가겠습니다.
누가 누가 당신 마음을 외롭게 합니까? 누가 누가 당신 마음에 눈물을 주나요? 바람결에 떨어지는 꽃잎이 여자의 마음. 오, 내 품에 안겨 걱정을 말아요. 영원히 지켜줄게요. 애인이 되어줄게요. 애인이 되어줄게요. 내가 내가 잘해줄게요. 사랑이 되어줄게요. 사랑이 되어줄게요. 내가 당신 애인이 되어줄게요. 사랑이나 아픔이 없을까? 우연처럼 만나는 게 사랑이란 것을 원했어요. 마음을 열어요. 놓치면 후회할 거야. 어이! 내 품에 안겨 걱정을 말아요. 영원히 지켜줄게요. 애인이 되어줄게요. 애인이 되어줄게요. 내가 내가 잘해줄게요. 사랑이 되어줄게요. 사랑이 되어줄게요. 내가 당신 애인이 되어줄게요. 내가 당신 애인이 되어줄게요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지금까지 김호중이었습니다. 여러분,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